안녕하세요. 끝장주식채널입니다. 썸네일을 좀 바꿔봤습니다. 내가 가진 종목은 이 네 가지 패턴 중에 하나다 라는 겁니다. 첫 번째, 신규 상장주. 신규 상장될 때 상장 당일 종가, 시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겁니다. 시가 돌파하면 슈팅 한번 나오고, 시가를 깨면 아래로 밀렸다가 종가를 깨면 또 방황하다가 종가를 돌파해야지 또 시가까지 올라간다 라는 겁니다. 이러다가 이제 신규 상장하고 이제 잘 나가는 거죠. 정배열로 잘 나가다가 잘 나갈 때는 5일선, 11선, 굉장히 강한 종목은 5일선, 11선 깨지 않으면 홀딩, 최소 커트라인은 121선 깨지 않고 우상향으로 돌려야 된다. 그러다가 어느 날 직전 고점을 돌파 못하고 차례대로 이평선을 깨고 내려가고, 그러다가 이제 개미들 다 돌아가시고 차례대로 turnaround 하는 요 네 가지 패턴 중에 하나다라는 겁니다. 요런 관점으로 한미약품, 삼성전기, 주성엔지니어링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종목들은 코스피, 주성엔지니어링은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가지고 계속 제가 올려드리는 거고, 한미약품하고 삼성전기는 코스피 200 종목 중에 등락률 상위 매일 보죠. 매일 봐드립니다. 삼성전기랑 한미약품이 오랜만에, 삼성전기는 계속 눈에 띄었었고 제가 영상 계속 올려드렸고, 한미약품이 오랜만에 눈에 보입니다. 추억의 종목 한미약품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패턴에 속하는지. 먼저 한미약품 차트를 봐야겠어요. 어이구야, 뭐 정신없네. 이평선이 정신이 없다. 정신이 없는 경우에는 차트를 길게 봐야 됩니다. 어이구야, 어지럽네. 한미약품 이제 기억나네요. 2016년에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2015, 16년에 엄청나게 올랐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하락한 값이 절반값 반등, 절반값 반등, 절반값 반등 같습니다. <clears throat> 차례대로 이평선을 깨고 내려와서 지금 3000일 이평선, 이거 2000일 이평선이거든요. <clears throat> 2000일, 1000일, 480, 요 빨간 선이 3000일 이평선이거든요. 그러면은 요 그림하고 일치하죠. 요 그림하고 일치한다. 정배열에서 직전 고점 못 넘기고 어디까지 깨고 내려왔다. 2000일 이평선 깨고 3000일 이평선까지 깼네. 맞죠? 2000일 이평 왜 이래 이거. 480, 480, 480, 480 여기서 깨니까 1000일 이평선 깨고 1000일 이평선 깨니까 2000일 이평선 깨고 3000일 이평선 깨고 이제 3000일 이평선 오늘 돌파하고 있네요. 자, 최근에 삼성전기랑 삼성전자가 2000일 이평선, 3000일 이평선에 방황하다가 박스권 그리고 올라오는 모습 나왔죠. 그 한미약품도 turnaround 하고 있는 모습이다. 요거에 속한다라는 겁니다. 이거 딱딱 맞아 떨어지진 않지만 2000일 이평선을 계속 돌파 못했네요. 보니까 맞죠? 2000일만 가면 무너지고 2000일만 가면 무너지고, 최근에 3000일 이평선 돌파하고 무너졌다가 돌파 시도했다가 실패했다가 121선 뒤졌네요. 자, 3000일 이평선을 넘어가는 가운데 코스피 200 종목이잖아요. 코스피 200 종목이면 개인 연속 순매도 3일 이상 나와야 된다라는 거죠. 보겠습니다. 오, 지난주 8월 20일 목요일, 8월 25일 금요일 개인 연속 순매도 이틀 나왔고, 오늘 외국인 이거 외국인이 당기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당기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외국인이 계속 당겨주고 개인이 이제 3일 연속 순매도 나올 거예요. 투신도 이틀 연속 들어왔고, 아, 아니네. 투신은 아니네. 아무튼 기관도 이제 연기금도 혹시 가세를 한다면은 좀 더 상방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한미약품은 큰 그림으로 쭉 여러분들이 이렇게 당겨 보셔가지고, 그렇죠. 아이고, 너무 어지럽다. 요 이등분선이거든요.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반등 쭉 당겨보면, 큰 파동으로 이렇게 됩니다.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한번 나오고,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맞죠? 또 이렇게 박스권이네요. 보니까 여기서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자리 넘어가야지. 이 징글징글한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절반값 못 넘기고 절반값 못 넘기고 이제 절반값 향해서 가려면은 개인연속 순매도 3일 이상 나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절반 가격이 얼마입니까?
<clears throat> 37만 6천원. 요 징글징글한 박스권 넘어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 위에 2000일 이평선이 있네요. 2000일 이평선 넘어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 삼성전기. 그렇죠. 삼성전기가 제가 말씀드렸던, 그렇죠, 요겁니다. Turnaround, 전형적인 turnaround. 2000일, 1000일, 480, 3000일이죠. 3000일 이평선 쌍바닥 그리고 2000일 이평선 이렇게 넘어가야 된다. 2000일 이평선을 맞죠? 쌍바닥으로 넘어갔죠. 그래서 한미약품 2000일 이평선 넘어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3000일 이평선 넘었고, 그 다음 삼성전기는 제가 언급을 좋다고, 그렇죠. 2000일 이평선 이제 넘어가려고 합니다 라고 말씀드린 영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박스권. 삼성전자도 여기 박스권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개인 연속 순매도 내내 나오고 있다. 외국인이 잡아당기고 있고, 물론 가끔 팔았다 샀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이제 단기적으로 정배열 들어갔기 때문에 21선 깨지 않으면 홀딩이 맞습니다. 직전 고점 넘길지. 외국인이, 삼성은 뭐니 뭐니 해도 외국인인데 오늘 외국인이 팔았거든요. 조금 경계해야겠다. 직전 고점을 단기간에 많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쉬었다가, 그렇죠. 직전 고점 돌파 못하고 밀릴 수도 있습니다. 요 라인은 지켜줄 것 같아요. 직전 고점 라인인 1001 이평선은 지켜줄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는 21선 깨지 않으면 홀딩. 자, 주성 엔지니어링이 걱정인데, 자, 주성 엔지니어링, 뭐, 5일 이평선 잘 지키고 있네요. 뭐, 쌍바닥 중요하다고 그랬죠. RSI 감에도 나온 요 저점자리 깨지 않고 쌍바닥 그려주면서 올라가야 된다 라는 겁니다. 이거 절대 깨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오늘 월봉 연봉으로도 한번 분석해 볼게요. 연봉 1년봉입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은 2000년에 최고점을 그렸고 최저점은 2003년 1월이네요. 그래서 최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를 끄면 중간자리에 이거 다 걸렸어요. 2023년도에도 못 넘겼고 2024년도에도 못 넘겼고 올해도 못 넘기고 음봉으로 전환됐습니다. 그 1년봉이 음봉이면 그 해는 음봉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큰 그림으로 요 그림이죠. 요 그림. 제가 주성 엔지니어링을 응원하고 싶지만 직전 고점을 넘기 위해서는 최근 저점은 월봉이든 주봉이든 일봉이든 이거 다 해당된다. 121선 구름대는 제외해놓고 요것만 보는 겁니다. 요 중간자리를 돌파 못하면은 밀릴 수 있다. 그래서 다시 연봉으로 주성 엔지니어링 2000년 최고점, 2003년 최저점의 중간자리 여기 부딪히고 밀릴 가능성이 있다. 그 5년간 이동평균선 요 자리 올해 깨지 말아야 된다. 요거 올해 깨지 말아야 된다. 그래야지 내년에 양봉 그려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겁니다. 수급은 외국인 샀다 팔았다 의미 없습니다. 의미 없어요. 아직까지. 연기금은 아예 연기금도 차트 볼 줄 압니다. 여러분들. 연기금이 마냥 같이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차트 볼 줄 압니다. 이거 월봉 쌍봉인지 안다니까요. 월봉 쌍봉인지 안다 라는 겁니다. 이러면 좋아요 구독을 못 받거든요. 좋은 말을 해야 되는데, 또 구독 취소하는 소리 들리네. 아무튼 제일 중요한 거는 26,000원, 8월 4일 26,000원 절대 깨지 말아야 된다 라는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